안녕하세요, 유진룸입니다. 지난주부터 날씨 추워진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거실 안으로 식물들을 많이 넣어놨고요. 또 이렇게 넣어놓는 그 동안에도 바깥의 식물들은 언제까지 밖에서 계속 키워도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고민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지금 날씨가 춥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어, 제가 새벽에 어두웠을 때 온도를 확인을 해보면 낮았던 온도가 십삼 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밖에가 영 도에서 뭐 일 도 이렇게 찍을 때도 저희 집 최저 베란다 최저 온도가 십삼 도 정도밖에 안 되고 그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좀 너무 빨리 서둘렀나 또 싶더라고요. 그래서 바깥 온도가 십칠 도라고 하는데 저희 집 베란다 온도는 지금 이십육 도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남동향 집이다 보니까 어, 아침부터 햇살이 굉장히 이 베란다로 많이 들어와요. 창문을 열어놓지 않고 닫아놨을 때는 그렇게 온도가 빨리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낮에는 창문을 열어놓는데 지금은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 닫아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문 안 열어놨을 때는 이십육 도로 굉장히 좀 더운 느낌이 들 정도의 온도거든요. 아직 거실로 들어오지 않는 애들은 햇빛을 너무나 잘 받고 있어요. 햇빛이 너무 좋다 보니까 식물들이 이렇게 새순도 여전히 잘 내주고 있고요. 이 지금 짧고 연두색 빛으로 청량감이 나는 이런 색깔을 보이고 있는 이 잎들은 최근에 다 새로 나온 잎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지금 예뻐요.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막 너무 많이 자라면 좀 보스턴 고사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축 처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지금 새로 올라온 잎들은 위로 막 쭉쭉 뻗어 올라오면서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다 보니까 어, 지금 너무너무 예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의 예전 같은 경우는 십일월 달 하면, 어, 좀 많이 쌀쌀해졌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좀 춥기 때문에, 어, 웬만한 애들은 다 거실에서 길렀어야 했는데 아직까지도 베란다가 예전의 그런 가을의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베란다에서 충분히 기를 수 있는 그런 온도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십육 도예요. 좀 덥거든요. 말하면서, 어, 영상 찍다 보니까 좀 덥기도 하고 이 햇빛이 너무 좋으니까 얘는 오렌지 자스민인데요. 꽤 오래 키웠는데 아직, 어, 꽃을 한 번도 보지를 못했어요. 처음에 막 구매했을 때 이미 꽃이 달린 아이가 오긴 했는데 그 뒤로 해마다, 음, 나름 관리해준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꽃을 잘 안 보여주더라고요.
해마다 얘가 언제 꽃을 피는지 어, 계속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 립살리스 같은 경우는 추위를 좀 많이 타는 식물이다 보니까 제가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진 후부터는 실내에서 길렀더니 확실히 붉었던 잎사귀들이 색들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어, 초록빛으로 바뀌고 있었는데 햇빛이 너무 좋으니까 다시 제가 베란다로 지금 내놓은 상태예요. 판타지아 꽃이 아직도 이렇게 꽃몽오리만, 꽃봉오리만 있고요. 어, 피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점점 커지고는 있는데 꽃 피는, 어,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개화, 어, 할 수 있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지금도, 어, 한, 한, 한 주만 더 기다리면 꽃 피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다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있어요. 그래도 이제 꽃 피는 거 보면 다시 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시클라멘에, 어, 씨앗 발아했던 아이인데요. 잎이 잎장수가 좀 많이 늘어났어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씨앗 발아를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어, 거의 다 발아를 했었는데 크게 키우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얘를 키우다 보면 어느새 또 자구가 물러버리고 그래서, 어, 통 신경을 안 쓰고 그냥 한번 또 자라나 한번 이렇게 심어봤는데 이번에는 잎사귀도 꽤 많이 유지를 해주고 또 많이 내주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잘 커졌으면 좋겠네요. 이 뒤에 보이시는 요 아이는 이, 이 피시본 선인장의 그 떨어진 일부분을 여기다가 그냥 얹어놨는데 안 죽고 이렇게 계속 뿌리를 내렸는지 여기 또 새순이 이렇게 올라온 것 같거든요. 뿌리가 지금 박혔나 봐요. 안 뽑아져요. 그냥 얹어놓기만 했었는데 알아서 잘 살아주네요. 베란다 지금 햇빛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더울 정도로 지금 햇빛이 굉장히, 어, 좋네요. 쨍하고. 어, 이 선반, 오 단 선반이 바퀴가 달려있다 보니까 제가, 어, 아침에 해가 이렇게 거실 안쪽까지 깊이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창문 쪽에서 가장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계속 이동을 시켜주면서, 어, 기르고 있거든요. 아침에는 이렇게 돌려놨다가 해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지나가면 다시 이렇게 선반 자리로 이동을 해주면서 기르고 있어요. 어, 이 지금 인시그니스가요, 지금 색깔이 너무너무 요즘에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잎사귀에 실제로 봤을 때 훨씬 더 보랏빛이 굉장히 강렬하고요. 어, 무늬도 너무너무 예쁘게, 너무 지금 건강하게, 음, 예쁜 무늬를 보여주면서 잘 크고 있어가지고, 어, 요즘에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실내로 칼라데아들을 들였을 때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칼라데아들이 좀 건조한 거를 싫어하다 보니까 실내로 들였을 때 살짝 걱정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지금 실내에서 진, 지내고 있는지 한 이 주가 넘은 것 같은데 이파리가 뭐 마른 형상이 많이 있다거나 그렇게 보이진 않고요. 어, 뒤에 아이고 확실히 이렇게 구석에 있으면 어, 식물이 눈에 잘 안 보이다 보니까 물 주는 시기도 놓치게 되고 잘 크고 있는지를 확인을 놓칠 때가 종종 있어가지고 이렇게 번식시켰던 개체인데, 아, 그래도 안에서 새촉도 올라오고 있기도 하고, 어, 잘은 자라는데 너무 방치해가지고 잎이 좀 많이 말랐네요. 물을 한번 좀 보충을 해줄게요. 이 아이가 이름이 아, 프레디, 칼라데아 프레디고 이 아이도 어, 조금 더 큰 개체를 샀었다가 죽을 뻔했던 아이를 이렇게 살려가지고 이렇게 점점, 어, 잎장 수가 많아지고 있고요. 얘도 물 한번 주고 갈게요. 왜냐면 얘도 너무 이렇게 이 사이에 숨어 있다 보니까 제가 미처 발견을 못하고 물을 못 줬거든요. 아, 요 원종이죠. 이 칼라데아 테난테 버럴막시아이라는 이 안쪽에 있는 아마그리스의 어, 원종인 아이인데요. 무늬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도 이 이파리 뒤쪽은 보라색을 띠고 있고 굉장히 풍성해가지고 너무너무 어, 멋진 모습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이 실내에서도 식물들을 이렇게 워낙 옹기종기 많이 키워서 그런지 실내 습도가 생각보다 그렇게 낮지가 않아요. 지금 베란다 바깥문은 열어놓진 않았지만, 어, 기본적으로 습도가 한 육십 퍼센트대를 항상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전체 환기시킨다고 열어놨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도 떨어지긴 한데 그거는 일시적으로, 어, 환기시켰을 때 잠깐 떨어지는 거고요. 음, 평소에는 육십 퍼센트대에서 한 칠십 퍼센트대까지 그렇게, 어, 항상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식물들을 어, 한, 한쪽에다가 몰아놓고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습도가 저절로 서로서로 좀 유지를 시켜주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칼라데아들이 실내에서 잎마름 현상이 좀 덜한 것 같고요. 여기 보시는 이 로베르시아나 같은 경우도 제가 잠깐 햇빛이 좋아서 내놓긴 했는데 어, 지난주 제가 식물 이동시켰을 때부터 계속 거실에서 기르고 있거든요. 좀 작았을 때는 요 아이가 이 실내에서 길렀을 때 이파리 상태가 너무 빨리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작년에도 베란다에서 주로 기르다가 추워질 때만 실내로 들이고 그렇게 키웠었는데, 어, 올해는 잎마름 현상이 그렇게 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습도에 영향도 있고 좀 개체가 커지다 보니까 어, 좀 강해진 것 같아요, 면역력이. 호접란 보시면 바-, 지금 발견했거든요. 이 맨 아랫 잎이 이렇게 노랗게 말랐어요. 근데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이 호접란도 이 오래된 잎부터 차례대로 음, 하엽을 지는 거다 보니까 이 중간이나 뭐 새로 나온 잎이 문제가 있으면 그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래 잎 같은 경우는 호접란은 이, 어, 밑으로 위로 갈수록 새로운 잎이고 아래 잎은 오래된 잎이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말랐을 때, 어, 그냥 이렇게 뜯어내면 자연스럽게 뜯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문제 될 게 아니고 그냥 오래된 잎은 또 떼어내고, 어, 계속 기르시면 되는 거라, 어, 큰 문제가 없는, 어, 상태입니다. 얘가 이렇게 하엽이 졌네요. 또. 어, 안에 보시면 뿌리들도, 새 뿌리들도 많이 나왔고요. 어, 지난주에 계속 펴있던 잎 하나가 떨어지고 옆에 새로 올라왔던, 어, 새 꽃봉오리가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여기도 지금 아직 펼쳐지지 않은 꽃망울이 여기 달려 있는데요. 어, 조금 있으면 요거까지 또 펴지면 또 세 개의 꽃이 나란히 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집에서 가장 비싼 식물인 요 알보가요. 여기 이 아이가 제일 최근에 나온 잎이고 이제 또 새로운 잎을 내주려고 또 여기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무늬가 포인트인 이런 식물들은 다음 잎이 나왔을 때 또 어떤 무늬로 나올지를 항상 궁금하게 하기 때문에 요즘에 또 제가 자주 관찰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빨리 또 보고 싶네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집 로즈샴이라는 목 베고니아인데요. 그때 좀 큰 화분으로, 이 너무 작은 화분, 거의 요만한, 요것보다 훨씬 작았던, 아, 작았던 화분 같은데 거의 종이컵만한 화분에서 이렇게 많은 잎을 내주고 잘 자라줬었는데 너무했다 싶어가지고 좀 원래 기존에 있던 화분보다 거의 한 세 배 정도 가까이 어, 큰 화분으로 갑작스럽게 옮겨줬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어요. 너무 갑작스럽게 큰 화분으로 바꿔줘서 얘가 좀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왜냐면 베고니아 같은 경우도 알로카시아처럼 그렇게 큰 화분을 좋아하지도 않고 또 흙이 많이 이렇게 배수와 통풍이 좀 잘 되는 그런 흙을 사용해야 되는 아이다 보니까 갑자기 너무 큰 화분으로 옮겨준 게 아닌가 해, 걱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이렇게 새순이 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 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서 아, 이 아이가 이 안에서 뿌리를 잘 내리고 적응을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이제 좀 더 큰 화분에서 더 예쁘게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바로크 벤자민에 대해서 제가 자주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가지고 어, 오늘따라 유난히 좀 잘 커 보여서 이렇게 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아이는요, 사실 제가 번식시킨 아이예요. 여기 보시면, 어, 여러 개의 음, 줄기들을 삽목을 해서 이렇게 키운 아이고요. 올해 좀 많이 컸네요. 얘가 키도 많이 크고 이파리도 많이 풍성해졌는데요. 지금 모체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햇빛이 너무 좋아가지고 방금 이렇게, 어, 실내로, 실내에서 요즘에 기르다가 지금 이렇게 거-, 베란다로 지금 햇빛 보여주려고 내놨는데, 어, 이 아이가 키가 정말 많이 컸거든요. 꾸준히 계속 잘 커왔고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점점 제가, 어, 가지들을 잘라주면서 그 남은 가지들을 삽목을 해서, 어, 저렇게 번식을 시켰는데, 음, 나무처럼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 줄기들이 새로 이렇게 다 나왔는데 원래 한여름에 너무 더웠는지 새 잎들을 다 떨고 내더라고요. 그러더니 요즘 들어 다시 이렇게 연두빛으로 예쁘게 이렇게 잎들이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깥 온도가, 어, 근데 이 아이 좀 문제점이 이렇게 잎을 잘 떨궈내요. 새 잎을 내고 금방 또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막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또 금방 이렇게 잎을 또 내주거든요. 네, 이렇게 햇빛을 좀 보여주려고 내놨습니다. 번식도 잘해가지고 저 안쪽에도 번식 개체들이 있다 보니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번식했던 개체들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저희 집 트루비 문나이트가 이렇게 줄기가 전에도 굉장히 많이 자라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잎사귀가 점점 작아지길래 잘라가지고 번식을 일부 시켰었거든요. 근데 또 자른 줄기도 많이 어 번식했던 아이도 많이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또 이렇게 많이 길어지면서 이파리가 또 점점 작아지고 있길래 아무래도 얘도 또 번식을 해서 좀 풍성하게 기를 수 있도록 좀 잘라야 되지 않나 요즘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 얘 이름이 아글레오네마, 제가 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어, 자막으로 찾아가지고 어, 달아 놓을게요. 근데 뿌리 상태가 한동안 너무 안 좋아서 흙에다가 심어놨다가 제가 이제 여름에 이제 상태가 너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뿌리를 다 흙을 털어가지고 수경으로 한동안 길렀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특히나 목대가 워낙 길다 보니까 이 뿌리를 위에서부터 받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뿌리가 많아야 이 아이가 화분 안에서도 좀 지지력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물을 좀 많이 이렇게 가득 담아놨었거든요. 지금 또 물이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렇게 일부러 가득 담은 다음에 이런 데에서 이렇게 뿌리가 내리면서 어, 줄, 뿌리의 어, 깊이감이 좀 많아지도록 이렇게 물을 좀 많이 담아서 어, 뿌리의 깊이감이 길어지도록 물을 좀 많이 담아서 뿌리를 계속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위쪽에 새로운 뿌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음에 이제 흙에다가 심을 때는 좀 뿌리의 양이 많아지도록 어, 그렇게 기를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새로 나오는 잎도 또 큼지막하게 어, 수경으로 길렀는데도 새 잎이 나오면서 이렇게 큼지막한 잎을 어, 보여줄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이 뿌리 양을 놓고 저는 어, 화분의 크기를 결정을 하거든요. 뿌리가 많을수록 음, 화분이 커지게 되고요. 아무리 잎이 어, 많다고 해도 뿌리가 적으면 굳이 큰 화분에 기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뿌리의 양을 맞춰서 어, 화분에 심어야 되는데 이렇게 큰데 뿌리가 워낙 조금밖에 없다 보니까 그렇다고 얘를 너무 작은 화분에다가 심게 되면, 어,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 얘는 맞는 아이거든요. 이 정도 뿌리는. 근데 이렇게 긴 아이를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을 수는 없잖아요. 아무래도 비율상 맞지가 않기 때문에 수경으로 뿌리를 좀 깊게, 어, 내릴 수 있도록 많이 받은 상태까지 기다렸다가 다음에 흙으로 다시 옮겨줄 생각입니다. 저는 이렇게 아레카야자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일단 잎사귀가 시원스러운 점도 있는데 이 아이가 화면에서, 어, 보면은, 어, 잘 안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순이 나올 때 뾰족하게 마치 지지대처럼 뾰족한 모습으로 쫓빗하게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잎이 펼쳐지는 이런 순간부터 너무너무, 어, 멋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볼 때마다 굉장히 큰 대품으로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번에 좀 큰 촉이 올라와가지고, 어, 잎을 펼칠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한번 펼쳐지고 나면은 잎사귀가 굉장히 시원스럽게, 어, 펼쳐지는 그런 아이다 보니까 어, 화면으로 보면 이 잎사귀 하나하나가 눈에 들어오지가 않고 이렇게 전체가 하나로 들어오기 때문에 화면으로 어, 그렇게 어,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보면 이 아이가 굉장히 어, 시원스럽게 크는 그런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번에 이렇게 또 새순이 좀 크게 이번에 올라와가지고 얘를 제가 좀 크게 바닥에 내려놓고 키워도 키가 좀 큰 키로, 어, 기르고 싶은 그런 식물이다 보니까 어, 새로운 새순이 하나, 하나씩 올라올 때마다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키가 근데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좀 높이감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그냥, 어, 티비 선반 위에다 올려놓고 있는데 언젠가는 바닥에 내려놔도, 어, 아주 멋지게 휴양지 느낌이 나는, 어, 플랜테리어로 한번 꾸며보고 싶습니다. 저희 집, 어, 위에 보시면 박쥐란들도 실내로 들인 지 꽤 됐거든요. 근데 실내에서도 원래 작년 같은 경우는, 어, 내내 실내에서 길렀었던 아이들인데 그때도, 어, 자라는데 뭐 큰 문제 없이 실내에서도 아주 잘 자라주던 애들이에요. 최근에 다시 이제 좀 추워진다고 해서 실내로 들였는데도, 어, 실내에서도 여전히 잘 자라줍니다. 그런데 확실히 베란다에서 바람도 맞고 햇빛도, 어, 맞으면서 그렇게 자라다 보니까 올해 좀 유난히 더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잎사귀도 굉장히 커지고 이렇게 행잉 식물들도 거실에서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집 식물 구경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한 날들 가득 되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